하늘 지혜를 꺼내 쓰는 삶. 잠언 구 장 십 절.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컴퓨터는 우리가 자료를 입력해야만 저장이 되고 필요한 순간에 그 자료를 열람할 수 있습니다. 아무것도 입력하지 않았다면 아무것도 꺼낼 수 없습니다. 맥주 보리를 발효시키듯 우리의 삶에도 그분의 말씀을 저장하고 발효시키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성경을 읽고 말씀을 묵상하며 우리의 마음에 새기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 지혜를 입력하는 작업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필요할 때 그 말씀을 꺼내어 삶에 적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그 저장된 말씀을 꺼내 쓰지 못합니다. 아니, 어쩌면 말씀 자체가 입력되지 않았다는 사실조차 모릅니다. 지혜는 저장되지 않았고 삶은 그냥 유튜브나 티비를 보며 바쁘게 하루를 소비하다 끝나버립니다. 왜일까요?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진심으로 경외하는 자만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그것을 꺼내 쓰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입술로는 나는 하나님을 믿어요 라고 말하지만 위기 속에서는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이사야서 이십구 장 십삼 절의 말씀이 떠오릅니다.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가까이하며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나 그 마음은 내게서 멀리 떠났나니. 지혜는 겉이 아니라 중심에서 나옵니다. 양파를 생각해 보십시오. 껍질을 한꺼풀씩 벗겨야 중심이 드러납니다. 우리의 영적 생활도 이와 같습니다. 반복된 묵상과 삶 속 적용을 통해서만 우리는 하나님의 지혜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지혜는 단순히 정보가 아니라 삶의 실제적인 인도하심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영역에서 공급자 되십니다. 마태복음 육 장 이십육 절은 말합니다. 공중의 새를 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 또는 사물을 통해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하십니다. 잊지 마십시오. 이 세상의 모든 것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내 것도 내 것이 아닙니다. 믿는 자의 모든 것은 하나님께 속해 있습니다. 그러니 조급해하지 마십시오. 지금 당장 통장의 잔고가 영 원이라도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공급은 필요에 따라 가장 정확한 때에 임합니다. 모든 것은 돌고 돌아 하나님의 손을 거쳐 우리에게 채워지는 것입니다. 그분은 충성된 자를 쓰십니다. 포도원 일꾼의 비유를 기억하십시오. 일 년 차든 십 년 차든 하나님은 일한 자에게 모두 삯을 주십니다. 그러나 더 많은 일을 맡기시는 자는 더 충성된 자임을 잊지 마십시오.
천국은 마치 품꾼을 얻어 포도원에 들여보내려고 이른 아침에 나간 집주인과 같으니 나중 온 이 사람에게도 데나리온, 한 데나리온을 주거늘 먼저 온 자들이 와서 더 받을 줄 알았더니 그들도 한 데나리온씩 받은지라. 이와 같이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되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리라. 이 말씀의 핵심은 하나님의 은혜는 일한 양보다 하나님의 뜻에 따라 공평하게 주어지며 세상의 논리와는 다른 하나님의 주권과 자비를 강조합니다. 이 비유는 설교 주제인 하늘 지혜와 공급과 매우 잘 연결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말씀의 마, 말씀을 마음에 새기십시오. 매일 단 한 구절이라도 깊이 묵상하십시오. 하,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 묻는 삶을 사십시오. 주님, 지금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이렇게 하나님의 지혜를 꺼내 쓰는 자에게 하나님은 더 깊은 지혜와 풍성한 공급으로 응답하십니다. 지금은 아무것도 없어 보여도 아직 때가 이르지 않았을 뿐입니다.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방식으로 반드시 채워주십니다. 그러니 오늘도 하늘의 지혜를 저장하고 삶 속에서 꺼내어 쓰는 복된 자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